안녕하세요. 지윤클럽입니다. 자, 오늘은 동물병원! 병원도 볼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손지훈 씨.
자, 지금 여기 이렇게 이 층 침대랑 이렇게 안 씻기는 데가 있네요. 한번 제가 직접 씻겨보겠습니다. 자, 강아지를 가져오고요.
안녕하세요. 저기 손지훈 지윤클럽의 지훈 짱이에요. 저 친구는 아주 지금 영상에 찍고 있어요.
자, 자, 됐고요. 오, 지금 여기 계산대가 있는데 무슨 계산대지?
저 친구는 지금 내 발만 찍고 있어요.
오, 오, 여기 미끄럼틀도 있네요. 아주 좋군요. 오, 여기 동물 그거 관리소인가봐요. 한번 사람을 불러보겠습니다. 요거! 네! 음, 안녕히 계세요. 여기는, 어? 왜 이렇게 안 나와요? 안 나와요. 좀 와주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회사예요. 자, 여기 앉으면요.
사랑 때문에.
이게 이렇게 동물을 보는 데예요. 아픈가 안 아픈가 한번 보는 거고요. 오! 강아지가 음, 쓰러졌네요. 볼게요. 근데 전 일 바빠가지고 갈게요. 자, 강아지를 다시 여기에 데려오겠습니다. 오, 여기 이렇게 강아지를 볼 수 있는 데고요. 자, 여기 학교처럼 돼 있네요. 자, 그럼 다음 공간 보겠습니다. 오, 여기 사람이 아프면 여기에 대고, 아니면 자기 자고 싶을 때. 오, 여기 소풍 갈 때도. 자, 소풍 갈 때를 확대해 보겠습니다. 소풍. 그리고 이건 제 발이에요. 자, 여긴 언제 찍었던 언제 찍었던 동물원! 자, 그리고 여기는 방입니다. 여기 캐리어가 있네요. 자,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짜잔. 어? 안 나오네. 카메라. 이렇게 예쁜 캐리어가. 자, 여기다 놓을게요. 다시. 오, 여기 집에 이렇게 기차 탈 수 있는 거예요. 음. 어, 그리고 여기 비밀번호 입력해야 이걸 탈 수 있는 거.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.
다시 갖다 놓고요. 이렇게. 자, 여러분도 한번 와보세요. 지윤클럽.